고령에서 근무했는데 그때 그 옆에 그 가조에 가조 온천이 가니까 물이 아주 좋더라고요.
저는 음, 네.
물이 매끈매끈해가지고 그때 내가 자주 갔어요. 가조 온천 자주 갔는데 거리가 가깝고 그, 그때 하루 저녁에 그 가조 온천 물 참 매끄럽고 좋더라 하고 있을 때는 그 고령의 동네 나이물이 한 분이 한 이야기가 그 물에 하이타이를 탄다 하더라고요.
맞아.
그래 물이 매끄러우면 하이타이를 타서 좋다더라고요.
그래서 하면 남의 말 좋게 남의 말 약간 차이 이 말이 나오는 기라 들어가면.
그래가 가만 보니까 고령부터 그때부터 일치 안 났어요. 일치 안 났는데 몇 년 전에 제가 가조 온천이 생각나가 아직도 있나 싶어갖고 인터넷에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온천이 있고 그 뭐 물이 굉장히 알칼리, 강알칼리성이에요. 강알칼리성이면은 물이 매끄럽답니다. 물 매끄러운 알칼리성이라 갖고 그렇다, 그렇다, 그렇다고 이제 이렇게 인터넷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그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그래 내가 또 돌이켜 생각할 때는 하이타이 생각이 나가 거품이 나던데 <laughs> 그 탕에 거품이 안 나는데 웬 하이타이, 하이타이 쓰긴 썼겠지. 아마 그 수건하고 그런 뭐 그 빨랫감 쓰려고 하이타이 사는 거 보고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해봤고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근거 없는 유언비어를 만들어가 오늘 아침 인터넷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제 신뢰도가 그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할 때 뭐 보수 신문도 그렇고 뭐 공중파 삼 사 방송도 그렇고 지금 보면 다 거짓말이거든요. 다 거짓말인데 신뢰할 퍼센트를 따지라 하면 텔레비 신문 뉴스도 한 사십 퍼센트, 사십, 인터넷에 나오는 거는 한 이십 퍼센트 신뢰하면 될 것 같고 유튜브에 굴러다니는 거는 신뢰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 유튜브 절대 보지 마세요. 음, 믿을 거 못 됩니다. 물론 그 유튜브가 보면 시사 관련 유튜브 이야기입니다. 그 뭐, 그, 뭐 역사 지리 이런 거는 유튜브에 재밌게 강의하는 사람들도 많고 들을 것도 많이 있는 거거든요.
유튜브 우리가 한번 눌러주는데 미혼이 그게 몇십만 원 되면은 돈이 꽤 된대. 응.
시사, 정치 관련 유튜브는 절대 보지 오히려 만들어 가지고 하는 걸 하지 말자고.
우리가 뭐 유튜브 그냥
둘째 단계는 남의 좋은 말은 하고 나쁜 말은 하지 말자. 우리 요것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모든 사람은 장점, 단점이 있거든요. 영웅은 없어요. 영웅을 다 제압해요. 영웅 의주는 하면은 친일파다, 빨갱이다. 이 두 개 하면은 전 정부에서는 친일파 해갖고 다 없앴고 이번 정부에는 빨갱이 해가 다 없앴고요. 물론 지금 이 상황에서 북한에 동조하고 뭐 그런 친북 행위를 하는 사람은 그거는 당연히 감옥 처벌해야 되지만 칠십 년, 팔십 년 전에 이야기 갖고 하고 있으면은 이야기 답이 없습니다. 답이 없어요. 내가 가만 생각해 보면은 얼마 전에 뭐 그리고 경북 대학교 의과대학 백 주년 기념식이 있었는데, 그때 해방 전에 사람들 보면 우리 일제부터 해갖고 그, 그 선배들은 일본 사람들이거든요. 선생은 다 일본 사람이거든요. 그러면 선생이 교단에 서가지고 뭐 일본 천황을 뭐 모셔야 되고 잘 받들여야 되고 국가의 충, 국가 충성을 해야 되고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그때 가만히 내가 수업 듣고 있는 학생들 다 친일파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? 그죠? 다 친일파입니다. 그러면 그걸 탁 질문, 질문이 있습니다. 해갖고 일본을 우리 침략했고 일본 왕은 우리 철천지 원수인데 왜 그런 강의를 합니까? 해가 싸우든지 자퇴하든지 해야 되는 그 수업 왜 듣고 있습니까? 저 수업 다 친일파야. 그리고 독립운동하는 사람들 보면은 그 독립운동의 무대가 저 중국, 중국 소련 쪽이잖아요. 그래서 조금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게 조금 위험할 수 있는 일 년에 한 오십 번 가야 돼요. 오십 번 가야 되는데 처음에 우리 가다 보니까 다 가게 되더라고요. 거의 안 빠지고 갔어요. 근데 역대 이제 회장들은 뭐 한 몇 도 가요. 지가 못 가면 총무부도 가고 부회장도 가고 이랬는데, 저는 이제 위에 가다 보니까 다 가게 되던데 친구들이 내보고 하는 이야기가, 야, 니 같은 회장 처음 봤다 하는 모든 기둥사 다 가대 하더라고요. 그래, 좀 빠질까 생각하고 있다. 그 말 듣고 못 빠지겠다. 그래, 깨깨 가다 보니까 내 임기 마칠 때까지 전부 다 갔어요. 그 칭찬에 그 위력이 그런 어떤 그게 있더라고요.